여행의 시작, 쿤달 여행용 오 종 세트 B타입 클렌징폼 화이트 머스크향과 함께 하세요. 여행 가방을 꾸리면서 클렌징 제품이 여기저기 흩어져 불편하셨나요? 이젠 그럴 필요 없습니다. 쿤달 세트 하나로 정리 끝. 인기 만점 화이트 머스크향으로 상쾌한 기분을 느끼며 여행지로 떠나세요. 사용자들은 구성과 용량에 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으며 샴푸부터 바디워시, 클렌징 폼까지 좋아하던 향기가 그대로 담겨 있어 여행 중에도 향기 가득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젠 쿤달과 함께 감각적이고 잊지 못할 여행을 즐기세요. 여행의 시작과 끝을 책임질 나드 트래블 키트를 만나보세요. 여행짐 챙기기가 늘 번거로우셨죠? 이제 필수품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나드 트래블 키트 오 종 세트는 여행에 필요한 모든 아이템이 포함되어 있어 따로 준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에는 스타일리시한 코튼 파우치도 함께 제공되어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사용자 후기를 보면 일본 오사카 여행에서 튜브 타입으로 휴대가 간편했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든다고 하더군요. 아이와 함께 사용해도 촉촉함이 유지되었으며 출산 후에도 향기와 품질에 만족해 선물용으로도 좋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여행의 동반자로 나드 트래블 키트를 선택하여 편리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느껴보세요.